야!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러게 빠빠. 응? 야! 지구가 멸망하였어! 지구가 요시잖아. 지구가 멸망할 거야! 아! 야, 진정해! 무슨 소리야? 그런 게 일도 아니, 그게 지구가 곧 멸망하다고. 에이, 설마. 아니, 진짜로 지구가 멸망하다고 친구들에게 알려줬어. 아르세우스에게 알려줬거든. 뭐? 진짜? 야! 지구가 곧 멸망하다! 야! 왜? 곧 지구가 멸망할 거야! 저거 봐! 저거 보라고! 어디? 하, 오늘도 지구가 멸망. 그러게. 확 덮었지. 왜? 그러다가 지구가 멸망. 지구가 곧 멸망. 야, 뭐지?
네, 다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나와주세요.
어, 깜짝이야. Holy shit! 아, 깜짝! 죽어, 멸망하다! 죽어! 알았어, 똑같이 죽어! 뭐라고? 기봐야 나를 사귀자! 싫어! 아! 멜로저도 사귀자! 싫어! 아! 시원도 같이 사귀자! 어쩔! 뭐? 알세우스! 아, 그렇게. 아. 와, 개씨발. 지구가 멸망할 것 같아. 지구가 멸망하고
지구가 멸망하기 전에 이 인간 쓰레기를 국민 여러분들 앞에서 제 손으로
나를 사귀자. 응? 예? 나 완전 핑계 사귀자. 나
오늘은 마지막 임무를
와와와와. 지구가 멸망했다는 것은 이제 망하게 지구가 망하게 생겼. 와, 오, shit.
저는 평상심을 잃지 않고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인터넷 검색해. 인스타그램을 여러분과 끝까지 한 게 아니야. 여러분은 네이버는 여러분과 끝까지 한 게 아니다. 다음은 여러분과 끝까지 한 게 아니고 유튜브는 여러분과 끝까지 한 게 아니다. 이거 지내덕 사는 되게 오랜만에 따뜻한 영양 한도 어때요? 굿바이 월드. 그치네 이거. 부부비 이게 다 각자고 다들 이게 다 각자라고 겠지 진짜.